자, 당사가 판매 중인 서스하우징 1구짜리 서스 하우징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서스하우징 이제 범용으로 나가는 제품이 두 종류가 있고요. 하나는 이제 나사로 이렇게 체결하는, 헤드하고 컵하고 나사로 체결하는 구조의 서스 하우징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 클램프로 컵하고 체결하는 이 클램프 형식의 서스 하우징이 있습니다. 이제 내부 구성도 좀 다릅니다. 우선 이 클램프 형태의 이 서스 하우징에 대해서 구조하고 이런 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구성은 하부 컵이 있고, 그리고 클램프, 그리고 이제 헤드, 안에 이제 이렇게 필터를 낄 수 있는 요 그 중심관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터 체결은 요 하단에 있는 너트를 분리를 하셔서요. 필터를 이렇게 끼시고, 여기 이제 필터가 DOE 타입인데 요 <clears throat> 헤드 부분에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과 이제 요 밑에 눌러주는 부분에 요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꽉 조여지면서 이제 실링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센터에 잘 맞춰주시고 너트를 이렇게 꽉 조여서 체결하시는 방식이기 때문에 요 길이가 약간 좀 차이가 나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필터 길이가 좀 4mm든 좀 더 다양한 필터도 체결이 가능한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필터를 이제 체결한 다음에 하부에 이제 <clears throat> 컵에 보면은 상부하고 실링하는 요 패킹이 있습니다. 그래서 패킹 위치를 잘 맞춰 주시고 컵 올린 다음에 하부 컵이 빠지지 않도록 요 클램프를 꽉 조여 주시면 됩니다. 그 상부 이제 브라켓은 이게 이렇게 체결되어 있는 상태로 나가는 경우도 있고 분리되어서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피스 박는 위치가 뒤집어서 박으셔도 되니까요. 요렇게 할지 아니면 뒤집어서 상부에서 이렇게 박을지, 요거는 이제 분해하셔갖고 그 위치는 알아서 맞추시면 됩니다.
이제 나사 형태로 되어 있는 이 서스 하우징은 이렇게 구성품이 이렇게 나갑니다. 브라켓이 있고 필터를 분리할 수 있는 요 봉을 하나 추가로 줍니다.
필터를 분리할 때는 이 봉을 끼우고 이렇게 <clears throat> 돌리시면은 나사가 풀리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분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제 필터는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제 중심에 봉이 나와 있는 게 없죠. 그래서 요 타입은 기존에 이제 플라스틱 카트리지 필터처럼 필터를 안에 넣으시고 위에다 이제 헤드를 얹어서 그대로 꾹 눌러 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제 너트를
이렇게 꼭 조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내부 필터를 체결하는 이제 구조 자체가 이런 식으로 다릅니다.
그래서 요 타입이 이제 좋은 게 우리 GAC 필터나 이런 이제 필터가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지 않고 막혀 있는 필터가 있습니다. 활성탄 필터나 그런 거는 이제 막혀 있기 때문에 그런 필터는 요런 서스 하우징을 사용하셔야지 문제가 없고, 그렇지 않고 구멍이 뚫려 있는 필터는 다 이제 요런 클램프 타입의 서스 하우징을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